예래. 안녕하세요, 래퍼 몰입니다. 쇼미더머니 에잇 지원할게요. 비트 주세요. 오? 에이. 야. 오? 억지도 부리지 말라 해도 니네 월월 내기를 커럽 그러잔 버럭 내 중지는 fuck 말에 간 파래 파래 뉴신 냄새가 스멀스멀 안에 꼈어 냄새가 두 배 안 보다 알아 네 품에 꼬레 우 등게 없지 꼬레 우 빈소리만 텅텅 요란해 가만히 들어도 앵간히들의 뜸써 친구의 것을 탐해 자랑해 타임라인에 피드는 도배 헛소리 역으로 하네 다들 관심 필요해 그래 기부해 어려운 거 아니니 대가리 깨져 어지러워 핏줄 쏠리고 bloody hell lean on summer 믿어도 믿지 못해 괴라컹 이제 니가 괴라 어 I don't care 야 괴라 어 아는 사가 고민해 어 Look at them uh, blue bird say 빠방이 네 스필 처방전을 내놔 머리는 방전이 되나 누도 깨어나 못 막아고 세미세먼지에 필요해 내 기세는 깨어나 피어나 뭐다 reset Got me green 후야 got me green Got me green Got me green. Yeah, make me dizzy wood, ah, make me dizzy wood, make me dizzy wood, make me dizzy wood. 아, 두개골 빠그라 빠그라 저 빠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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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개골 빠그라 빠그라 저 빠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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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그라. 감사합니다. 래퍼 모 쇼미더머니 에잇 지원 망나니. Yo. 이런 게 차반 술이 떨어져 감도 떨어져 다들 야야야 우우우 씨발 유행은 따르는 건 알겠고 너네 정체성은 어디에 있누 감정을 추스리는 지금이 적기 반대로 터뜨렸을 땐 기적이 들어서 지린애들 차고 와라 기적이 피폐해진 정신머리 삐어 삐어 빨아 너네 허풍 튀겨 튀겨 빨아 커져봤자 제삼자가 본진실에 나 꾸며대지 마라 거짓의 밤 가리지 마라 본능에 나 애타령은 왜곡에 차 내가 정하고 보고 배는 너네 중요하지 않아 그냥 머리 들이밀어라 그냥 머리 들이밀어라 들이밀어라 아. Yo, show me the money, ayy, 래퍼 모.